공포 동호회에서 알던 동생의 체험담입니다. 대학생인 동생은 외형제처럼 지내던 동네 형이 장가가고 거의 2년 만에 초대하여 처음으로 형님네 신혼집을 찾게 되었습니다. 학업 때문에 급히 결혼식을 치른 형인데 아주 싸게 매물로 나온 뾰족 지붕의 2층 양옥을 요행이 구해서 저랑 신혼재미에 푹 빠져 있었다고 합니다. 동생이 초대받고 처음 방문했을 때 형님의 집 마당에서 혼자 신나게 뛰어놀고 있는 빨간 원피스 차림의 여자애를 보았다고 합니다. 그 아이는 캔디머리를 하였고 매듭에는 앙증맞은 방울이 달려있어 아이가 움직일 때마다 딸랑딸랑 소리가 났다고 합니다. 그 형님이 장가간 지 2년이라지만 애를 보면 적어도 3, 4살은 먹어 보였습니다. 동생은 대수롭지 않게 형님의 조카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동생은 형님 내외의 안내를 받으며 좁고 긴 마루를 지나는데 아까 밖에서 본 여자애가 어느새 먼저 들어와 저만치 마루 끝에서 장난감 배구공 같은 걸 쥐고 동생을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쌍둥이인가? 하며 동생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또 넘어갔다고 합니다. 멀리서 왔다고 형수님이 준비한 갖가지 음식을 먹으며 동생은 형님 내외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동생이 형수의 얼굴을 바라보니 어디인지 모르게 얼굴이 창백하고 수심이 있어 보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야기 도중 형수는 피곤하다며 먼저 방으로 들어갔고 언제부터 있었는지 캔디머리에 원피스 차림의 여자애가 형수의 뒤를 따라 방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동생은 끝까지 남아서 술을 마시던 형님에게 저 꼬마가 누군가 물으니 형님은 이미 술이 제법 된 상태인지라 횡설수설했다고 하네요. 그렇게 술자리는 파괴되었고 동생은 형님의 2층 빈방에 하루 자고 다음날 가기로 되었습니다. 그날 너무 술을 많이 마신지라 동생은 밤에 자다가 깨어 오줌보를 붙들고 아래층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볼일을 보고 나오는데 순간 멈칫하게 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형님 내외가 자는 방에서 웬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이죠.
여긴 내 자리야! 내가 들어갈 거야!
이런 소리가 지속적으로 들려왔다고 합니다. 동생은 예의가 아닌 걸 알지만 호기심에 문을 살짝 열어보게 됐고 방 안엔 작은 수면등이 켜져 있고 형님은 잠옷 차림에 침대 옆 의자에 앉아서 뭔가 큰 고민이 있는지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줄담배를 피워댔다고 합니다. 그리고 침대엔 형수가 곤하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피스의 캔디머리 꼬마 여자애가 침대 위에서 형수의 아랫배를 문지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긴 내 자리야! 내가 들어갈 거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같은 말만 되풀이하다 훔쳐보던 동생과 여자애는 눈길이 딱 마주쳤고 순간 여자애는 연기처럼 증발하듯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동생은 기겁하여 뒤로 자빠져 2층 방으로 올라갔다고 하네요. 동생은 날이 밝는 대로 형님께 집에 올 때부터 본 여자애와 간밤에 본 것을 이야기하니 형님이 깜짝 놀랐다라는 것.
애당초 형님 내외는 그 꼬마애의 존재를 알지도 못했지만 형님의 꿈에 밤마다 나타나 꿈자리를 사납게 만드는 꼬마애와 인상착의가 비슷했다고 합니다. 요즘 형수님이 애만 들어서면 자꾸 유산이 되어 걱정이라고 하시던데 혹시 그 꼬마가 형님 내외를 부모로 여기고 자신이 대신 태어나기를 빌었던 게 아닐까 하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